안녕하세요. 지편 누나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현장의 영상입니다. 온라인에 지금까지 노출하지 않았던 포제스 한강의 홍보관 내부 모습입니다. 포제스 한강 홍보관 모습을 보기 전에 포제스 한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광장동에 위치할 포제스 한강인데요. 포제스는 한강이 둥글게 감싸안은 지역입니다. 서울에서 한강물이 감싸안은 곳은 광진구, 강남구, 한남동, 동부이촌동입니다. 앞에는 한강이 흐르고 뒤에는 아차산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배산임수 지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바로 이런 곳이 명당입니다. 이 땅에는 1963년 개관한 서울의 대표적인 한강호텔이 있었습니다. 유일하게 호텔 부지가 한강과 맞닿아서 한강호텔이 당시 독보적인 인기를 구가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호텔 관계자분들도 땅, 도시 뛰어난 미래가치 안목을 갖고 계셨을 테죠. 그곳에 현재 럭셔리한 한강을 소유한 아파트 포제스 한강이 들어서기에 슈퍼 리치로 불리는 자산가분들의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 단지 내에서 이어지는 한강 산책길, 인근 아차산 둘레길, 광나루 한강공원, 어린이 대공원까지 두루 갖춘 도심에서도 자연도 같이 누릴 수 있습니다. 학군도 빼놓을 수 없겠죠. 사립초 기준 입학 경쟁률 1위 경복초등학교부터 특목고와 서울대 진학률 1위 대원국제중학교 및 대원외국어고등학교, 선화예술고등학교까지 명성 높은 서울 4대 학군지가 있는 광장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 교육 걱정은 없을 듯 합니다. 포제스 한강은 MDM플러스가 시행하고 DLENC가 시공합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15층, 3개 동 총 128가구로 조성되고요. 호텔급 사우나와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 커뮤니티 시설에서도 한강을 보며 여유로움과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장과 시네마룸, 집무실과 미팅룸, 입주민 프라이빗 라운지, 게스트하우스 등 부대시설도 쾌적함과 럭셔리함이 두드러집니다. 외관은 한강 앞 고급 크루즈를 형상화한 랜드마크 디자인으로 설계됐습니다. 단지 입구부터 웅장한 문주와 벽천으로 차별화했고 높은 수목으로 프라이버시를 강화했습니다. 내부는 외국산 최고급 가전, 가구, 마감재로 완성했습니다. 제시, 블랑코, 지메틱, 믹셀 등 명품 브랜드 제품으로 꾸며졌고요. 벽지 없이 도장 처리되었고 욕실의 벽 타일은 온장 처리되어 일반 시공 대비 7배 수준으로 비싸고요. 거실, 방, 욕실 등에서 한강 남향 조망이 가능합니다. 금고와 예술작품 등을 보관하는 세이프룸도 제공됩니다.
평당 분양가 1억 1,500만 원으로 전용 84 타입도 최고 44억 원에 달해 강북 최고가 단지로 등극하겠습니다. 참고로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 펜트하우스 238사 타입은 지난해 110억 원의 거래, 나인원 한남 207 타입은 94억 원, 더 펜트하우스 청담 274 타입은 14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이엔드를 넘어 하이퍼 엔드라고 불리는 상위 0.1%를 위한 포제스 한강. 다른 어떠한 현장보다 더 기대되는데요. 84 타입 내부 같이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우리가 1%를 위한 그런 집이라고 제가 가끔씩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집이 진짜 그 1%를 붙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집입니다. 자, 이름은 포제스 한강인데요. 왜 그런 거 하니? 자, 한강뷰를 볼 수 있는 집 중에서 대형 평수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더군다나 남향인 집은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1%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그 현장을 제가 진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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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이 84 타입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84 타입 정말 아무나 볼 수가 없거든요. 오늘 보시는 이 현장 정말 이 영상 자체가 정말 저도 어렵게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대형 평수가 딱 5세대만 정말 소량 남아 있으니까 80평, 90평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현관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앞서 정말 귀한 영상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좀 색다른 경험들을 좀 많이 하고요. 원래 몰랐었던 거 이런 것들도 진짜 많이 배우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비밀을 말씀을 드리면은 팀장님과 상담을 받아보시면서 홍보관 둘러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반대편을 영상에 못 담아요. 그래서 방문 원하시는 분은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이게 정말 시간이 제약이 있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뭔가 내용이 좀 부족하다 이런 부분들은 문의 주시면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타입은 84A 타입이고요. 내부 들어가서 보면요. 자, 역시 우리가 하이엔드라고 하는데 오늘 보시는 포제스 한강은 하이퍼 엔드입니다. 더 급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관 팬트리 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오, 진짜 뭐 온통 DP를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것도 있지만요. 일단 공간 자체가 부족함이 없고요. 왼쪽에 신발장. 자, 여기도 이렇게 쓰시고, 여기를 여기를 꼭 보여드려야 돼요. 진짜 예쁜 구두 이렇게 진열해 놓고 사용하시면 될 만한 그런 곳입니다. 제가 먼저 앞서 이 집을 좀 둘러봤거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유튜브에 연예인 이런 분들이 사시는 그런 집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와, 제가 왜 그렇게 또 감탄을 했는지가 이제 바로 화면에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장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제가 처음에 언급을 해드렸던 남향입니다. 근데 파노라마 view예요. 거실 view 자체가. 제가 실제로 포제스 한강은 광장동에 현재 올라서고 있거든요. 거의 다 이제 지었습니다. 자, 그 현장까지도 제가 가서 봤거든요. 한강view가 소위 말해서 완전 대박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수식어 저는 그냥 막 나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근데 모델하우스에서도 그 느낌을 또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실은 무지막지하게 크고요. 이 거실도 크다 보니까 에어컨이 무려 삼성 브랜드로 2대나 들어가 있는 점. 자, 첫 번째로 여기 뭐야 이렇게 보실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문이 2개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벽인 줄 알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자, 안방 그리고 팬트리 룸이 있거든요. 제가 이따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방이요. 오, 우리 팀장님, 저 화면 여기서 진짜 잘 잡아주세요. 저희 이렇게 멀리서 이게 주방 잡았더니요, 진짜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집에서는 우리 그 인스타에서 주부님들 사진 예쁘게 찍어가지고 올리잖아요. 진짜 그런 사진 너무나 잘 나올 것 같은 그런 주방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말해서 그냥 신나요. 기분이 좋은 주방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공부를 또 한 게 있거든요. 자, 보통 그냥 구조는 디귿자형 구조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디테일이 또 있습니다. 자, 가구, 가전, 기타 등등 이런 마감재 다 유럽산, 이탈리아, 독일 이런 브랜드를 사용을 했어요. 국산 브랜드를 이제 사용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는 진짜 많이 배우고요. 실제로 내 직업이 인테리어 쪽을 좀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오, 방문해 보시고 깜짝 놀라신대요. 너무 좋다고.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전기 쿡탑이거든요. 이것조차도 가게나우라는 브랜드로 들어갔고요. 아래 오븐 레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짜라잔, 짜란! 이야, 나도 이렇게 정리해서 예쁘게 이렇게 놓고 살고 싶어요, 진짜. 근데 현실은 저 정리를 잘 못하는 편이어갖고, 근데 이 집에서는 제가 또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반대쪽 벽면도 고급스럽게 이렇게 마감재 다 사용했고요. 상하부장 넉넉하고, 상부장도 보니까 포제스 한강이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반살 무늬로 되어 있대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디테일을 좀 살려주셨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식기 세척기도 가게나우. 자, 여기도 그냥 벽면이 아니죠. 냉장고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자, 사용 안 하실 때는 그냥 벽이다 이런 느낌이 들게끔 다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드렸어요. 자, 신나는 이제 방을 보러 갈 시간인데 그 전에 자, 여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 판넬 자체도요, 여기는 벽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을 열 건데요. 제가 놀라운 점이 뭐냐면요, 제가 막 계속 배운다 그랬잖아요. 이거 손잡이 그리고 욕실에 있는 수전 이거 하나도 다 수입입니다. 그래서 다 고급 자재를 썼고요. 제가 열어볼 건데 와, 진짜 무겁고 두꺼워요. 들어와 보세요. 자, 제가 들어와서 이렇게 물건을 넣고 빼고 하기에도 공간 좀 넉넉합니다. 자, 공간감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으로 가서 보니까 우리 또 문이 있었죠? 근데 이거 봐봐요. 열쇠 구멍도 있어요. <laughs> 자, 열어보고 또 들어가면, 자, 문은 자동으로 이렇게 그냥 고정이 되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안방을 보니까 여기 안방에서도 한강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포제스 한강 이미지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모든 세대가요, 모든 거실 방이 다 한강이 보여요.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숨은 공간들이 또 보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 드레스룸. 자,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이야, <laughs> 옷부터 해서 가방, 뭐 신발, 내가 정말 소장하는 물건들까지 안쪽에 이렇게 차곡차곡 보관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자, 안방과 연결되어 있는 욕실인데요. 여기는 이렇게 원목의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 여기도 자, 이런 고급 브랜드, 자, 수입산 브랜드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솔직히 저도 막 배운다 했잖아요. 여기는 제시, 이탈리아 수전 업계 1위 브랜드. 요것도 저 솔직히 이거 신기하게 생겼거든요. 한번 틀어보고 싶긴 한데 모델하우스라서 안 되고, 자, 실제로 방문해서 이 제가 영상에 조금 부족하게 담은 부분들은 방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욕조가 준비되어 있어요. 오른쪽에는 샤워 공간이고요. 안방에서 이렇게 반신욕도 하면서 하루의 피로를 푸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거실로 이렇게 나왔는데, 거실에 나오자마자 한강뷰 너무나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오른쪽에 가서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아기자기한 우리 아이들 방으로 좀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자, 아이들이 생활하기에도 충분히 넓은 사이즈로 이렇게 두 번째 방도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뒤에 있는 창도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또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집 자체가 진짜 개방감이 너무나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야, 방금은 아이들을 위한 방이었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자, 우리 어른들을 위한 방인 것 같습니다. 한쪽을 지금 뭐 게임부터 해서 TV, 취미, 내가 좋아하는 물건들 이렇게 예쁘게 또 진열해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방이 완성을 이렇게 또 해놨는데요. 여러분, 방금 옆에 방 다 마찬가지로 제가 한강뷰, 한강뷰 말씀드리죠. 여러분, 우리나라에 정말 아파트 하면 한강뷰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 중에서도 정말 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나라 1%이신 분들 있죠. 이 영상 혹시 보고 계시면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오른쪽에 메인 욕실 볼게요. 자, 메인 욕실도 고급스럽게 준비해드렸고요. 건식 세면대, 그리고 분리보실 수 있는 공간 안쪽에는요, 여러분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또 분리를 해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제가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인데, 자, 이렇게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폴딩 도어로 설치를 좀 해뒀고, 하나는 이렇게 세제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수납장을 이렇게 여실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물론 다 무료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포제스 한강의 84A 타입을 보여드렸어요. 진짜 제가 이 영상을 너무나 찍고 싶어가지고 저희 담당자분한테 쫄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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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촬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상위 1%는 어떤 집에 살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 영상 이렇게 아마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실제로 1%이신 분들 있잖아요. 정말 큰 대형 평수 80평, 90평 정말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